안녕하십니까. 월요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어, 금요일 관심 종목은 전파기지국 쏠리드였습니다. 음, 종목 먼저 볼게요. 전파기지국이 장 초반에 잡혔어야 되는데, 네, 여기서 이제 매수가를 안 주고 그냥 급등해버린 거죠. 어, 저 이거는 기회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쏠리드는 음, 계속 매수가, 아, 어, 지금 자리면은, 음, 여기가 지금 한꺼번에 지나가죠. 그죠? 이게 육천육백 원대예요. 음, 이 자리가 괜찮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육천삼백오십 원 추가하면서 한 번 더 잡는다라고 보시고, 음, 없는 분들은 뭐, 아, 여기를 육천육백오십 원, 네, 이렇게 두 번 정도 끊어서 보시면 돼요. 어, 다시 한번 관심주로, 어, 놔드릴 테니까 일 차 매수를 육천육백오십 원, 어, 추가 매수를 육천삼백오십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전파기지국은 빼내야 되고, 예, 다른 종목을 하나 삼륭물산으로 할게요. 삼륭물산. 음, 물산. 자, 장중에 급등했다가 장 막판에 이제 급락이 좀 나온 부분인데, 음, 자, 여기에요. 여기 잘 보시면, 어, 만 삼천삼백, 삼백 원의 지지력이 나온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음, 삼륭물산은 만 삼천 원, 만 삼천오백 원, 손절가는, 음, 만 이천육백 원. 네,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보시는 걸로 하고, 음, 저기 막, 지수는 신경 쓰지 마세요. 지수는 이게, 어, 지금 이제 단기에 급등하고 나서 눌림목이 이제 들어올 텐데, 어, 구월달 시가가 여기죠. 그죠? 어, 지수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내려온다 그러면은 이 근처 오면은 매수 기회입니다. 음, 천구백칠십 포인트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일선을 한번 깨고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는 매수 기회로, 어, 잡으시면 됩니다. 추석 연휴가 있으니까 수요일 날 지수가 한번 좀, 네, 눌릴 수가 있겠죠. 그죠? 어, 어쨌든 그럴 때 만약에 이쪽으로 온다면은, 음, 매수 기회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돌파한 자리죠? 네, 여기, 여기. 돌파한 자리 내려오면은 여기가 매수예요. 매수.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지수가 눌릴 때는 뭐 하이닉스를 사셔도 되고 삼성전자 사셔도 되고, 지금, 음, 우량주들이 조금 힘이 좀 좋죠. 그죠? 예, 그런 것도 하셔도 되고, 요 자리에서는. 자, 잠깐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오일선 깨고 눌릴 때, 여기에, 얘는 여기에, 여기. 예, 요리로 오면은, 요리로 내려오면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게 그냥 수요일 정도 보시면 돼요. 수요일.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 음, 보통 이제 연휴를 앞두면은 지수 같은 건 좀 조정받잖아요. 그죠? 수요일날 오후장이라도 잘 보셨다가 오면은, 예, 이런 것들 이제 사시면 괜찮겠죠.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금요일날 지금 제가 기법 강의를 맨날 한다 그랬죠, 그죠? 음, 문자만 하셔도 매일같이 진짜 기법 강의 매일 해드리고 있는데, 음, 문자만 하셔도 이, 이 좋은 기법을 다 그냥 배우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금요일날 저희가 이제 매매했던 종목은, 자, 보세요. 이걸 배우는 거예요, 이거. 국일제지 종가 매수. 우리가 여기 황금라인 딱 보이죠? 새로 만든 황금라인이라 했어요, 그죠? 그래서 딱 잡혔잖아요. 그리고 어, 금요일날 이제 급등이 나왔고, 여기 하나 이제 차익 실현이 됐고요. 금요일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예, 여기 보시면 어때요, 여기? 예, 여기죠, 여기. 여기서 딱 잡은 거예요. 그리고 또 급등 나왔죠, 그죠? 예. 이 황금 라인대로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이 라인에서 내려오면. 예. 그래서 금요일날 이렇게 두 종목의 어, 수익 매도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기법대로 지금 계속해서 이제 공부를 좀 시켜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그냥 기법대로만 하는 거예요. 음, 종목 선정하는 방법도 다 알려드리고, 매수가 잡는 법도 다 알려드리고, 예. 아무튼 종가 매매 겸 장중 눌림목 주도주 가지고 하는 것들, 예, 다 이제 종목 선정부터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어, 황금라인에서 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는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면 이제 분할 매도 이제 들어가는데, 어, 십 퍼센트 이상도 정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음, 그런 주도주만 좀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음, 기본은 오 퍼센트 무조건 넘어간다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 퍼센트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여튼, 음, 매매도 잘 되고 매수 매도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래 안 들고요. 오일선 후에서 주도주 딱 눌러서 황금라인 잡기 때문에 보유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자, 아무튼, 어, 기법 한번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기회니까 추석에 연휴가 길잖아요. 그죠? 문자만 좀 가입하셨다가, 어, 이거 동영상 보시면은 정말 좋은 거 다 배울 수 있습니다. 그냥 좋은 기회니까, 음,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하셔도 되고 카페 오셔가지고 문의하셔도 됩니다. 자, 아무튼, 예, 천금 같은 기법을 갖다가 이제, 예, 오픈해드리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정확하게 리딩이 좀 진행되고 있어요. 문자도 발송해드리고, 음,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음, 카페 들어오셔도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월요일날 삼륭물산 쏠리드, 예, 두 종목 보시기 바라겠습니다.